안녕하십니까. 로블록스 일산 동구버스 시뮬레이터 98번 전기버스 출발하겠습니다. 그리고 로블록스 일산 동구버스에서 렛츠고 트레인즈, 납작이들, 뱀눈이, 주든 큐브와 뉴비랑 뉴슈퍼 에어로시티 이런 모든 버스들이랑 같이 플레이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일산 동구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일산 동부경찰서입니다.
여기서 배를 내려주겠습니다. 나중에는 5000번이랑 그 7412번도 다 같이 합니다. 내려주고 나중에 하이거도 모두 합니다. 그리고 정류장도 잘 나옵니다. 이거 한성여객 1154랑 비슷하지만 일산 동구버스에서는 V22 버스로 다닙니다.
이번 정류소는 일산 동부경찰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강선마을입니다.
이 전기버스도 똑같이 63km로 다니겠습니다. 항상 신호 잘 지켜서 뉴비랑 뉴슈퍼 에어로시티, 그 다음에 전기버스들도 교통법규 잘 지켜서 올 한 해 동안 재밌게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는 건양교통 95번 버스가 있습니다.
문 같이 닫겠습니다. 저렇게 신호 막 저렇게 나오면 큰일 납니다. 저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버스들은 항상 안전을 지켜야 합니다. 98번 버스로 지금 초록불 내기를 기다립니다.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강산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주엽역입니다.
이거는 VV22 전기버스인데 로블록스에서 일산 동구버스를 더 많이 플레이하기 때문에 뉴슈퍼 에어로시티, 뉴비, 뉴슈퍼 저상, 일렉시티, 화이버드, 스마트 110, 아폴로 모든 버스들이랑 함께 동행하여 열차들이랑 마인크래프트가 함께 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주엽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문촌마을입니다. This stop is Juyeop Station.
이렇게 플레이로 해주는 겁니다. 그럼 본문은 98번 버스입니다. 일산 동구 오면 이런 버스들을 다 탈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거 전기버스 처음으로 합니다. 여기 숫자 나오고 이건 D로 나와 파킹을 풀어야 출발합니다. 신호를 잘 지켜서 교통법규를 잘 지키면 올 한 해 동안 열심히 잘 할 수 있고 위반을 하면은 또 밴이 걸립니다.
그래도 신호 잘 지켜서 올 한 해 동안 재밌게 플레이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문촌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백병원입니다.
버스들은 신호를 잘 지키면서 주로 플레이를 많이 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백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대화역입니다. 몸도 든든 마음도 든든 우리 가족 건강지킴이 척추 관절 치과 내과 종합검진 대학병원급 의료진 최신 의료설비 덕이동 든든한 병원 대표전화 1577-9177.
이런 전기버스로도 플레이합니다. 더 밝게 비추겠습니다. V22 전기버스하고 일렉시티가 보입니다. 나중에 일렉시티로도 한번 다니겠습니다. 올 한 해 동안도 버스 시뮬레이터로 전기버스랑 뉴슈퍼, 뉴비 모든 버스들이 렛츠고 트레인즈 열차들과 게임들이 함께 할 예정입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대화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대화중학교 종합운동장.
이렇게 버스들로 올 한 해 동안 또 재밌게 플레이하며 또 교통벽 잘 지키는 기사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This stop is
선수와 팬 모두가 행복한 구단, 고양특례시 유일의 프로농구단 고양 소노 아레나로 놀러오세요.
이상입니다.